티 없이 맑은 아이 주킨입니다. 오늘은 구독자분께서 요청해주신 돌잡이 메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돌잡이 메타가 무엇이냐면 처음 발견한 그 총만 가지고 끝까지 살아남는 메타입니다. 제 키는 1.89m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웨폰 마스터이기 때문에 돌잡이 메타는 크게 걱정이 없었습니다. 이번에는 잘하는 모습을 꼭 보여드려서 여러분들께 감동을 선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합니다. 다비치 레주 키니. 저는 처음으로 닥스 옆에 있는 이 창고에 내렸습니다. 생각보다 사람들이 많이 내렸습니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저는 자신감이 있었기 때문에 걱정이 없었습니다. 저의 첫 총은 펌프 샷건이 되었습니다. 앞에 적이 붙었지만 저는 당황하지 않고 저 녀석을 죽였습니다. 그리고 흔들었습니다. 기분이 좋았습니다. 창고에 있는 녀석을 처리하고 다른 곳으로 이동을 못했습니다. 이제 선풀기는 끝났습니다. 지금부터는 제대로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총으로 똥16, 아니 장난감 총, 아니 M16이 나왔습니다. 저는 M16을 잘 쏘기 때문에 크게 걱정이 없었습니다. 그렇게 파밍을 다 한 저는 자기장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옆쪽에서는 저를 쏘고 있는 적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저에게는 똥심 M16이 있었기 때문에 깔끔하게 잡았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적을 만났습니다. 저 녀석은 제 고잉메리호를 폭파시키고야 말았습니다. 고잉메리호도 슬펐는지 울고 있었습니다.
눈물이 났습니다. 저는 피가 없었기 때문에 고잉메리오의 불타는 똥꼬에 숨어서 피를 채웠습니다. 그리고 연막탄을 피운 다음 옆쪽으로 빠져서 저 녀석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엉덩이를 흔들었습니다. 아까 죽인 적 앞에서도 흔들었습니다. 좋았습니다. 기분이. 그리고 앞에 적을 발견했습니다. 저에게는 킹갓 M16이 있었기 때문에 다시는 안 쓰기로 다짐했습니다. 이제 손목 풀기는 끝났습니다. 이번에는 처음총으로 큐비지를 먹었습니다. 기본적인 파밍을 다한 저는 보트를 타고 바다로 떠났습니다. 그리고 보트 위로 올라가서 엉덩이를 흔들었습니다. 그렇게 마음 다짐을 끝낸 저는 다시 자기장 안으로 출발하였습니다. 멀리서 총알이 날아왔지만 저는 걱정하지 않았습니다. 거리가 워낙 멀었기 때문에 저를 죽일 수는 터질 뻔했습니다. 결국 보트를 버리고 헤엄쳐서 육지까지 갔습니다. 자기장도 괜찮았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낚시를 싫어하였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오지 않았고 자기장은 바뀌고야 말았습니다. 그 순간 사람이 들어왔고 저는 숨죽인 채 숨을 못 쉬게 되었습니다. 이제 허리띠 풀기는 끝났습니다. 지금부터는 진지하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총으로 뭐가 나올지 저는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개인적으로 M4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이 집에는 아무 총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오른쪽에는 4배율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집 또한 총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집을 향하여 갔습니다. 이 집에서는 왠지 M4가 나올 것 같았습니다. 정확했습니다. 기본적인 파밍을 마친 저는 총소리가 나는 쪽으로 돌진했습니다. 그리고 적을 발견했습니다. 이 정도 거리면은 4배 연사로 충분히 잡을 수 있을 것만 같았지만 저 녀석에게 한 번 더 기회를 주었습니다. 이제 모든 준비는 끝났습니다. 지금부터는 정상을 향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루인스 제일 꼭대기층에 내렸습니다. 그리고 첫총으로 벡터를 먹었습니다. 그리고 42명이 될 때까지 안 내려왔습니다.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로니를 타고 자기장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저는 상남자였기 때문에 클락션을 울리면서 적들을 도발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저의 패왕색 패기 덕분인지 아무도 쏘지 않았습니다. 무사히 집에 도착을 하였습니다. 집 주변에서는 많은 적들이 싸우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저는 겁이 없었기 때문에 존버 모드 발동. 그 순간 집 안으로 사람이 들어왔습니다. 저는 당황하지 않고 적을 깔끔하게 잡았습니다. 어느덧 남은 인원은 4명이 되었습니다. 자기장은 정 가운데에 잡히고야 말았고 저는 풀도핑을 시작했습니다. 풀도핑을 다 한 다음 저는 연막탄을 피워서 적들의 시야를 가렸습니다.
위쪽에 적을 발견하였지만 저 녀석을 쏘게 되면 저의 위치가 발각되기 때문에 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다른 곳에 있던 적이 저를 발견하였고 저는 연막탄에 숨어서 피를 채웠습니다. 이제 지금부터가 중요합니다. 다람쥐. 이상소이요. 이상소이요.